독보적인 미모와 화려한 카멜레온 매력으로 시선을 강탈하는 배우 겸 가수 김희재가 첫 정규 앨범으로 컴백한다. 김희재 소속사 스카이이앤엠은 오는 27일 오후 6시 가수 김희재가 첫 번째 정규 앨범 희재를 발매한다라고 밝혔다. 이번 앨범은 지난해 11월 싱글 별, 그대 이후 약 7개월 만에 신보로 팬들의 마음을 꿰뚫으며 설렘을 안겼다. 넘치는 재능과 존재감으로 팔색조의 매력을 자랑하는 감성 보이스 김희재의 첫 정규 앨범 희재는 8곡의 신곡이 포함되어 총 10곡이 수록됐다. 지난 13일 오후 3시부터 성황리에 예약 판매가 진행 중이며 총 2가지 jewel case 버전과 함께 미니 포스터 2종 중 랜덤 1종, 포토카드 1종, 엽서 1종, 스티커 1종이 포함된 54페이지 분량의 포토북 버전으로 구분되어 발매된다. 우아한 댄디함과 치명적인 섹시함을 겸비한 김희재의 타임테이블은 6월 17일 tracklist를 공개한다. 6월 18일에는 컨셉 사진이 순차적으로 공개되며 6월 24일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 6월 25일 비하인드 사진, 6월 27일 희재 앨범 공개 및 뮤직비디오가 발매된다. 만인의 연인 김희재는 인기와 함께 매력남으로서도 존재감을 입증하며 지난해 전국 투어 팬콘서트 별, 그대를 진행하며 서울과 부산, 울산, 대구, 성남 등 전국 각지의 희랑별들과 만나 소중한 추억을 선물했다. 김희재는 전국 투어 일정 속에서도 싱글 별, 그대를 발매하며 남다른 팬사랑을 드러내며 감동을 줬다. 또한 김희재의 첫 정규 앨범 희재의 예약 판매는 예스24, 인터파크, 이프로몰, 알라딘 등 각종 음반 사이트를 통해 진행되고 있으며 오는 27일 오후 6시 음원 사이트를 통해